이 그야말로 짬밥을 무시 못해. <laughs> 짬밥을 무시 못했다니까. 군에 가도 뭐 계급대로 짬밥을 하루 먼저 간 사람도 선배라고 난리잖아. 그런 것처럼 목회자도요 짬밥을 무시 못해. 그러니까 그냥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 하고 그게 밟히는 거예요. 그리고 뭐 한다? 교회에 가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울어. 아버지 아까 그랬을 때 내가 좀 서운했어요. 그리고 울다 보면 그래 네가 아직까지 덜 깨어진 부분이 있고 그래서 그래. 그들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게 네 모습이다. 그거를 그러고 주님이 다 만지시오. 그러다가 보면은 고난의 대학을 통과하고 고대를 통과하고 연대를 통과하고 연단을 통과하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쨍하고 있던 날이 오는 줄 믿습니다. 아멘.
아멘.
그릇은 크고 앞으로 크게 설 거예요. 그것이 내가 보이니까 전도사님을 세우지. 누가 여기 와가지고 하라 그래서. 근데 막 소처럼 그야말로 소띠라 그런가? 나도 소띠지 마. <laughs> 소처럼 이렇게 들이받으면 아이고 할렐루야 아이고. 그래도 김미경 목사는 또 착해가지고 그래도 또 이게 보이니까 그래도 그야말로 부흥사 멘트로 아이고 저 인간 그래도 인간 만들어 봐야지. <laughs> 부흥사 멘트야. 할렐루야. 그러고 아버지 아시죠? 주님은 아실 줄 믿습니다. 아시지요 아시지요. 주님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. 그래서 주님을 기뻐한다니까. 주님이. 딴 사람 같으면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서 안 세우는 사람 많아.
그때 가라, 그때 가. 아니, 가라 그랬지, 그냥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요 그러니까 그걸 아셔야 돼.
높지 어디다 어떻게 잘 알아?
김미경 목사님이 주님의 마음을 은혜로 그렇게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줘서 세우라고 살리라고 그랬기 때문에 하여튼 한마디씩 그야말로 그것도 여러 지금 다 꽂혀야 돼. 여기 제가 비유로 얘기했지만 목사님 그래요 안 그래요?